T-280 SCV는 적대적 환경에서의 건설 활동 및 자원 채취 활동의 중추입니다. 번창하는 거주지를 건설하려면 SCV가 여러 대 필요합니다. 커맨드 센터에서 SCV를 추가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SCV를 추가로 생산해 사용하려면 서플라이 디포가 충분해야 합니다. scv를 사용하여 서플라이 디포를 추가로 건설할 수 있습니다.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대장님 명령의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를 적진으로 보내서 적의 공격 에 대응하길 바라신다면 공격 명령 을 사용하십시오. 만약 적의 공격 을 무시하고 목적지로 바로 가길 원하신다면 이동 명령을 사용하십시오. Not enough minerals. Give me something to shoot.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Commander. Go, go, go. Outstanding. Go, go, go. Let's move. PCB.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ock and roll. Go, go, go. Up and good to go. Rock and roll. 행정관님, 미네랄이 받아났습니다. SCV를 선택하고 결정 덩어리에 채집 명령을 내려 미네랄을 더 모으십시오. 이 푸른색 결정이 미네랄의 원천입니다. SCV로 미네랄을 추가로 채취하십시오. Rock and roll. Not enough minerals. Rock and roll. Let's move. Outstanding. 리파이너리는 천연 베스 f 가스를 처리하여 s c v 가 채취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공합니다. 장비 시현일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이제 곧 마사라 기지에서 환영 연회가 열릴 것입니다.